여러분, 병결이 많은 친구는요, 이 친구가 건강에 어떠한 이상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식으로 성실하게 활동하고 있다는 모습을요, 꼭 드러내 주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고 하면 병결이 많은 친구들은요, 만약 진짜 몸이 아파서 입원을 수시로 하는 경우는요, 정말 5건, 10건 정도 병결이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대학에서는 이걸 보면 어떻게 느끼냐면요, 병결? 그냥 학교에서 일반적으로 다 병결 처리해주니까 병결을 받고 조금 불성실하게 학교 생활을 하는 게 아닐까라는 의심을 하게 된다고요. 자, 근데 성실성에 의심을 받는 건요, 학생부 종합에서 굉장히 나쁜 영향을 미쳐요. 자, 그러면 내가 정말 병 때문에 아파서 그 병결이 났다고 하면 그건 내 성실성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실제로 내가 많이 아파서 그런 거잖아요. 이건 좀 억울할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요, 담임 선생님께서 여러분의 종합적인 내용을 1년에 500자씩 적어둘 수 있는 행발이라는 파트가 있거든요. 이 파트에요, 여러분이 어떠어떠한 질병을 가지고 있고 어떠어떠한 학교 생활에 어려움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떠어떠한 식으로 노력한다는 내용이 꼭 들어가줘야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병결이 있긴 하지만 이 병이 여러분이 정말로 많이 아파서 어떠한 질환이 있어서 이 병결이 생겼다는 점들을 대학이 인식할 수 있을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성실한 학교 생활을 했다는 게 이 행발에 나오기 때문에 그 병결이 입시에서 가져다 줄 수 있는 마이너스적인 요소들을요, 이 행발이 전부 다 케어해주게 되는 거죠. 실제로 병결이 굉장히 많은 친구들은요, 특별하게 그걸 케어해주는 내용이 없으면 학생부 종합에서 굉장히 실적이 안 좋은데요. 병결이 정말 20몇 개는 있는 친구라고 하더라도요, 이렇게 행발에 이 학생의 병에 대한 실제적인 구체적인 묘사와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교 생활을 성실하게 한다는 내용이 잘 나와 있으면요, 학생부 종합을 붙을 때 별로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 병결이 많은 학생이라면요, 꼭 행발이나 혹은 기타 생활기록부의 내용에 내가 어디가 아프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지 기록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